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오늘도 심산행을 나가지고 이렇게 육구삼을 한 채 봤습니다. 가지가 여섯 개가 나와 있는 육구삼입니다. 아, 이 속에 숨어 있었네요. 삼이 멋집니다. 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생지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땀이 흠뻑 젖어 가지고, 이 동생도 여기 있는데 땀이 흠뻑 젖은 채로 뭐 바지고 뭐고 홀랑 다 베려 있습니다. 이런 상태로 지금 산행을 하는데 삼이 육구삼이 한 채 보여주네요. 아이고, 오늘도 어, 여러 명이 왔습니다. 네 명이 와가지고 이렇게 산행을 하는데 못 보면 어쩌나 했는데 그래도 보여주긴 보여줍니다. 애기삼도 하나 보이긴 보이네요. 이것도 보이고. 자, 이렇게 이런 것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산에 오고 있습니다. 힘은 들지만 온 몸이 땀에 다 젖어 있지만 이렇게 보는 이 재미, 기분 정말 좋습니다. 육구삼을 본다는 것은 참 쉬운 일이 아닌데 아주 드물게 보여주는 것인데 오늘 행운이 따라서 이렇게 육구삼을 봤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저같이 이렇게 육구삼을 한번 만나보시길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
누가 많이 치지는 못했다. 대표가 있더라고.